최근 몇 년간 5대 암인 위암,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대장암을 진단받은 환자는 약 20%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그중 20대 암 환자는 44.5%의 증가율을 보이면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2014년에는 3,621명이던 20대 암 환자가 2018년에는 21,741명으로 증가하면서 5년간 44.5%가 늘어난 것입니다. 암은 정상세포의 돌연변이로 과다하게 증식한 암세포가 조직 및 장기에 종양을 생성해 주변 장기에도 침투하면서 정상 조직의 기능을 파괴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의학적으로 한 조직의 변화가 생겨 암으로 변하기까지는 15년에서 20년 정도가 걸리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성들에게 40대부터 정기적인 유방암 검사를 시작하라고 하는 이유는 60대 유방암 발병률이 높기 때문이며 대장암 역시 60대 후반 발병률이 높아 50대 초반부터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시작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젊은 20, 30대의 연령대에서 암 환자가 늘고 있어 의학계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젊은 암 환자가 증가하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진 것이 없으며 가족력이 있거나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잦은 가공식품 섭취, 비만, 음주, 흡연, 환경오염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혼밥이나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고 어리다는 이유로 건강검진에 소홀한 것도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위암을 예로 들어보자면 20, 30대에 발생하는 위암 중 약 70% 정도는 전이가 빠른 미만성 위암입니다. 미만성 위암은 암세포가 군데군데 퍼지면서 위벽을 파고들어 자라는 형태의 위암으로 병변이 잘 보이지 않아 진단 당시 꽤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중에 위암을 앓았거나 소화불량, 구토, 속쓰림 등의 위장질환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사람이라면 40대 이전이라 하더라도 2년에 한 번씩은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암은 유전적 요인보다 환경적인 요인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일상 속의 사소한 건강관리 습관들이 모여 암 예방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국립암센터에서 권장하는 암 예방 생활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연을 실시하고 간접 흡연도 주의하기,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균형 잡힌 영양의 식단으로 식사하기, 염분을 줄이고 탄 음식 피하기, 하루 한두 잔의 소량 음주도 자제하기, 주 5회 하루 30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기, 적정 체중 유지하기, 예방접종 지침에 따라 자궁경부암과 B형 간염 백신 접종하기, 성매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안전한 성생활하기, 발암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안전보건수칙 준수하기, 암 조기검진 계획에 따라 검진에 소홀하지 않기. 해당 사항을 인지하고 평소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좋으며 나이가 젊다고 해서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